네, 안녕하세요. 까까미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택배 후기를 하려고 하는데 11번가에서 샀거든요. 아, 이거 너무 안 닿네. 뭐 좀 받쳐서 올려야겠다. 11번가에서 샀어요, 이거를. 친구랑 같이 사가지고 이게 왔는데 친구한테 아직 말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주소 붙여져 있었는데 제가 닦고 한번 후기해볼게요. 테이프 좀 떼고요. 제가 그때 학교가 있어가지고 앞집에 맡겨놓으셨더라고요. 아빠한테 전화까지. 일단 한 개 이거 먼저 뜯을게요. 일단 좀 뜯어봐야겠죠? 칼날이 없어가지고 가위로 뜯어야겠다. 이거 되게 손이 위험해질 것 같은 느낌이. 제가 이거 일단 고정시키려고 샀거든요, 이거를. 요거 핸드폰 이거. 근데 봤어요. 친구는 제가 비닐채로 친구한테 줘야 될 것 같고 친구 건 안 뜯고 제 것만 뜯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 거 뜯으면 혼날 것 같아요. 일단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지금 아직 하는 방법 모르거든요. 일단 끼는 거 맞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거 한번 핸드폰에다 고정시켜보고 찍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고정이 됐는데 이걸 하고 이걸로 이렇게 고정시키는 것 같은데 이게 좀 좋죠? 이렇게 됩니다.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되고 이걸 제가 한 걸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딱 꽂으면.